아포칼립스 4화 지금 시작합니다. 너던 잠깐만요. 카메라가 안 세워지네. 저거는 겁나 약한 좀비 무기잖아 진짜 이걸. <laughs> 뒤에서 좀비가 물었어. 내가 사람들을 못 구해줘서 정말 미안해. 우리 동료가 죽었어. 어떡하지? 나는 어떻게 동료 없이 혼자서, 나는 동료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온 것뿐인데 내 동료가 죽어있어. 하필 이 타이밍에. 왜 하필 이 타이밍에 죽었어? 야, 왜 이 타이밍에 죽냐고. 나 혼자 해결을 못하는데 어떡하란 말이야. 각성! 난 무기를 버리겠어. 맨손으로 싸운다. 끝인가? 응. 좀비, 좀비, 좀비. 못 끄고 어떡해. 나 간다. 뭐지? 팅! 팅팅팅팅팅팅팅팅팅. 아, 이건 또 뭔데?
안내방송입니다. 방금 각성한 좀비가 등장했다고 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C 지역에 각성 좀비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모두 조심하세요. 응? C 지역? 여기가 C 지역인데. 응? 나는 이길 수 있으니까. 어딨어? 어딨냐고? 여기 있었네. 에너지를 다 썼다. 이래도 살아남았다고? 식초. 마지막 세기 권총. 끝. 너무 너무 쉽게 컷되잖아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왜 그러지 진짜. 너무 약해서 덤빌 수가 없어요. 이래서. 난 각성 해제나 해야지. 삥 각성 해제 빵. 됐네. 난 일반인이 무슨. 아, 별것도 아닌데. 아, 별것도 아닌 시민이요. 지금 뭐 좀비를 처치했다고 막 자랑을 매매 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딱, 아니 모르겠고 일단 나는 역시 나야. 헤헤. 헤헤헤. 나는야 시민이 아닌 나쁜 사람. 난 일반 시민. 싱, 칭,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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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나는 처치했지. 너와 믿음밖에 못했나. 하늘 높이 손을 들면 구름 빵꾸나지. 그리고 손 뻗으면 손 빠져버리지.
역시 나야. 너무 웃겨. <laughs> 뭐뭐뭐뭐 난 춤이나 추고 있어야지. 뭐뭐뭐뭐뭐. 스키비디 짜란. 나나나나나나나나 란도노티카 4화 끝. 근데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찍어서 죄송 죄송, 정말 죄송 죄송. 그러면 이만.